18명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신나고 즐거운 여행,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신나고 즐거운 여행, 코끼리 트레킹, 코끼리 탑승장으로.
계산했냐?
어? 새끼인데? 그럼 젓가락 같은 걸로 입에 넣어주던가.
아, 젓가락.
반응이 조금 오는 것 같아. 해봐. 계속 해봐.
조금 멀리서 해줘야 되는데. 아하, 떨궜어.
먹어. 그래.
야, 아주 생생하게 움직인다, 야.
야.
야, 싱싱해. 제일 싱싱한 지렁이인데, 이거? 야, 털 그만 먹어. <laughs> 잠시만, 이거 좀 봐줘. 너도 좀 먹어야 돼. 너가 잘 안 먹고 있어.
오.
흔들흔들.
전문가 다 됐네.
실제로 살아있는데 죽은 척 하는 것 같아. 흔들어주면 입 벌리거든요. 살아있는 것처럼. 이때 주면 오케이.
오. <laughs>
이게 위에 뭐야?
즐거운 여행, 코끼리 트레킹, 코끼리 탑승장으로 오세요.
좀 잘라줄까?
가위로? 아, 근데 괜히 가위로 하다가 다칠까봐.
즐거운 여행, 코끼리 트레킹, 코끼리 탑승장으로 오세요.
와.